손님분들을 만나다 보면 자녀분들의 연령대가 높아서 자녀분들과 공간, 층을 분리해서 사용할 수 있는 곳을 찾는 분들이 많습니다. 오늘 소개할 곳은 각 층별 구성도 좋고 초기 분양가인 십이억 오천만 원에서 금액을 많이 인하한 구억 팔천만 원으로 이 금액대를 찾는 분들이라면 꼭 보셔야 하는 곳입니다. 여기는 경기도 광주 신현동이고요. 저는 하우스로그 신유리입니다. 이곳은 한정적인 면적에 각 층의 공간 구성이 정말 좋습니다. 네 개의 모든 방이 쓸모있는 면적으로 나왔고 특히 이 층과 삼 층 각 층을 부부와 자녀의 공간으로 나눠 사용할 수 있어서 중학교 이상의 자녀를 키우시는 분들이 사용하시기 좋은데요. 게다가 이번에 가격을 한 번 더 인하해서 보셨던 분들이라도 이제는 한 번쯤 고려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기본 정보를 살펴보면 대지 면적은 도로를 제외하고 구십팔 평, 실내 면적은 주차장을 포함해서 칠십일 평을 사용합니다. 기반시설은 도시가스 상수도, 개별 정화조를 갖췄고 분양 가격은 구억 팔천만 원입니다. 오늘 소개할 곳은 분당에서 가장 가까운 구 신현사리에 위치한 곳으로 분당으로 가는 우회도로도 있어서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위치입니다. 어, 총 여섯 세대로 기획된 단지로 현재 세 세대가 분양이 완료되고 세 세대가 남아있고요. 어, 전 세대가 남향을 바라보고 있는 데다 도로의 폭이 약 십삼에서 십오 미터로 여유 있어서 좀 쾌적한 느낌이 드는 단지입니다. 평지임에도 모든 세대는 벙커 주차장을 갖추고 있어서 편리하게 주차할 수 있습니다. 어, 주차장의 폭과 길이는 오 점 육 미터에 어, 층고는 오버헤드 도어 기준 이 점 사 미터로 차량 두 대를 여유 있게 주차할 수 있습니다. 어, 내부는 깔끔하게 마감됐고 전기와 수도 시설이 갖춰져 있고요. 주차를 한 후 정원으로 바로 진입할 수 있는 문이 연결돼 있고 손님분들이 방문하셨을 때 진입할 수 있는 별도의 대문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전용대지 약 백 평의 자연녹지 지역으로 건폐율이 이십 퍼센트 적용받아서 정원이 여유있게 나왔습니다. 아마 이 금액대에서는 가장 넓은 정원이 아닐까 싶은데요. 정원의 대부분은 잔디마당으로 꾸며졌고 현관까지 이어진 곳은 디딤석을 깔아서 더 편리하게 진입할 수 있습니다. 뒤쪽 공간이 더 여유 있어서 아마 이 공간을 많이 활용하게 될 것 같은데요. 이 앞으로는 화단을 만들어서 크고 작은 나무들도 심어져 있고 앞 동과의 거리도 여유 있어서 답답함은 없습니다. 뒤로는 옆집이 있는데 메인 창이 아닌 작은 창들만 있어서 큰 불편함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다용도실인데요. 그 앞쪽으로는 데크 테라스가 깔려 있고 수도와 전기시설이 갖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뒤로도 약간의 여유 공간이 있어서 이 공간도 좀 잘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무난한 크기의 현관은 한쪽에는 키 큰 장이 네 칸으로 설치되어 있고 아래는 띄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괄소등 스위치와 슬라이딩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일 층의 실내 면적은 약 스무 평으로 거실과 주방만으로 채워져서 공간이 여유 있습니다. 일 층 공용 욕실은 일 층에 방이 없음에도 샤워 시설까지 잘 갖춰져 있습니다. 어, 욕실에 폭도 여유 있고 환기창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어, 일 층에 방이 없는데 샤워 시설이 갖춰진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요. 그 부분은 제가 이 층에서 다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현관을 들어서자마자 바로 주방이 있어서 이렇게 루바 형태의 파티션으로 공간을 분리한 건 좋은 선택인 것 같습니다. 어, 거실과 주방 사이에는 다이닝 공간이 있습니다. 좀 긴 형태의 다인용 식탁이 배치되어 있는데 조금 더 넓은 식탁도 배치할 수 있습니다. 주방은 기역자 구조입니다. 어, 앞쪽에는 아일랜드장을 설치해서 준비나 조리를 편하게 할 수 있고, 어, 식탁으로 음식이 나가기 전에 이곳에 편하게 올려두고 활용할 수 있습니다. 어, 옆에는 콘센트가 있어서 소형 가전을 올려두고 사용하면 좋겠고요. 그리고 상판뿐 아니라 미드웨이까지 엔지니어 스톤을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옆으로는 조리와 정리를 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어, 가열대와 수전 사이의 간격도 여유 있고 수납장도 잘 채워져 있습니다. 그리고 뒤로는 환기창이 있어서 환기를 시키기도 편리하고요. 인덕션과 식기세척기, 오븐, 냉장고 세 대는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그리고 거실 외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추가로 설치되어 있고요. 어, 이 공간만으로 수납 공간이 약간 부족하게 느껴지실 수 있는데 보조 주방이 워낙 잘 나왔습니다.
다용도실은 보조 주방과 세탁실로 사용됩니다. 어, 이곳은 도시가스가 인입돼 있어서 보조 주방에는 가스 쿡탑과 그리고 메인 주방에 사용되는 대형 후드를 설치했고요. 환기창도 있어서 어, 가스를 필요로 하는 요리들은 이곳에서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납장도 잘 채워져 있고 옆쪽에 선반에는 콘센트도 있어서 또 다른 소형 가전들을 놓을 수 있습니다. 옆으로는 세탁실이 있는데요. 어, 공간이 넓어서 워시타워뿐 아니라 추가적으로 냉장고를 놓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앞서 설명드린 대로 정원의 테라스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거실은 폭은 삼 점 구 미터, 길이는 다이닝 공간의 경계까지 사 점 육 미터로 여유 있는 면적입니다. 어, 공간이 여유 있어서 소파를 다이닝 공간 앞으로 오픈 배치해서 티비를 설치하거나 아니면 요즘 티비를 설치하지 않는 분들도 많으니까 이 정원을 바라보는 방향으로 지금처럼 소파를 배치할 수도 있습니다. 어, 바닥은 포세린 타일, 벽체와 천장은 도장으로 마감했고 마이너스 걸레받이에 몰딩을 없애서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시공했습니다. 어, 천장은 우물형 천장 기준 이 점 육 미터로 층고가 높아서 실링팬을 설치했고요. 창호는 케이씨씨 이중창을 사용했습니다. 계단 밑 공간에는 작은 창고 공간이 마련돼 있고 옆에는 작은 수납장들이 짜여져 있습니다. 이곳은 각 층별로 공간이 잘 분리되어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이 층의 실내 면적은 약 스무 평으로 두 개의 방과 알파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층은 부부만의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방은 폭은 삼 점 육 미터, 길이는 사 미터로 마스터룸의 침실만큼 넓은 면적입니다. 어, 자녀가 많다면 이 방을 자녀방으로 사용하셔도 좋겠지만, 어, 부부의 서재나 아니면 숙면을 위해서 침실을 나눠 사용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바닥은 광폭의 강마루, 벽체는 벽지로 시공했습니다. 알파룸은 폭은 이 점 일 미터, 길이는 삼 점 칠 미터로 여유 있는 면적입니다. 어, 일반적인 설계에서는 이 공간에 욕실을 만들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어, 아마도 건축주분은 처음 설계 시 이 층 전체를 부부만의 공간으로 기획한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양쪽의 방을 부부 침실로 나눠서 사용하고 이 공간은 서재나 드레스룸으로 사용할 수 있게 슬라이딩 도어를 설치해서 알파룸으로 만든 것 같은데요. 어, 그럼에도 식구수가 많아서 작은 방을 자녀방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서 아마 일 층 욕실에 샤워 시설을 만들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마스터룸은 침실과 드레스룸, 욕실로 구성했습니다. 침실의 면적은 폭은 삼 점 일 미터, 길이는 오 점 사 미터로 직사각형 모양의 넓은 면적입니다. 어, 그래서 안쪽에 소파를 배치한 후 앞쪽 공간을 활용해서 테이블이나 편한 의자를 놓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 방향도 남향이어서 채광은 우수합니다. 드레스룸은 한쪽 길이가 삼 점 사 미터로 구성이 잘 짜여져 있습니다. 어, 끝쪽에는 화장대도 설치돼 있고 선반이나 서랍장, 액세서리 장까지 잘 채워져 있고 환기창도 설치돼 있습니다. 드레스룸 안쪽에는 마스터룸 욕실이 있습니다. 어, 마스터룸 욕실에는 욕조가 설치돼 있어서 폭이 여유롭고 그 비데 일체형 변기와 환기창까지 잘 갖춰져 있습니다. 삼 층의 실내 면적은 약 스무 평으로 자녀분들을 위한 공간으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중앙에 넓은 가족실을 중심으로 양쪽으로 두 개의 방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방은 폭과 길이가 사 미터로 넓은 면적입니다. 어, 창이 없는 이 끝에 벽을 활용해서 수납장을 짠 후 나머지 공간을 활용해서 침대와 책상까지도 편하게 배치할 수 있고요. 특히나 이 방은 창을 와이드하게 설치해서 이 남향의 채광과 그리고 저 멀리 조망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가족실은 길이는 사 점 팔 미터, 폭은 계단실을 포함해서 오 점 사 미터로 넓은 면적에 층고는 가장 높은 곳 기준 삼 점 팔 미터로 공간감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어, 한쪽에는 작은 주방이 설치되어 있어서 소파나 테이블을 놓고 꾸밀 수 있는데요. 어, 이 공간은 자녀분들의 의견을 충분히 반영해서 꾸민다면 정말 멋진 공간으로 사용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방은 메인 요리를 하기는 어렵겠지만 간단히 차를 마시거나 밀키트 정도는 요리할 수 있고 환기창이 있어서 환기를 시키기도 좋습니다.
이곳은 각 층에 한 개씩 총 욕실이 세 개인데요. 아마 이 면적에서는 이 세 개의 욕실이 네 개보다는 좀 관리도 편하고 청소하기에도 좀 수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방은 침실과 다용도실로 구성했습니다. 침실의 면적은 폭은 삼 미터, 길이는 삼 점 육 미터로 여유 있는 면적입니다. 어, 그래서 침대를 놓은 후 나머지 공간에 뭐 테이블이나 책상을 편하게 배치할 수 있고, 옆으로는 다용도실이 연결되어 있는데요. 이 공간은 넓어서 창고처럼 활용하셔도 되고, 필요하다면 세탁기를 설치할 수 있도록 수전을 만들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어, 초기 분양가 십이억 중반에서 가격을 많이 인하했는데요. 어, 이 금액대에서는 층별 구성이 정말 좋은 집입니다. 어, 이곳은 상주 인원이 없어서 오시기 전에 미리 연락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하우스로그 신유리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